예.
왜 무너지고 있다고 봐야 되나?
왜 무너질까요? 이 기자님 생각하실 때는 왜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렇게 순혈주의가 무너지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순혈주의의 뭐 한계 같은 게 드러난 거 아닌가요?
그렇죠. 어떤 한계가 있을까요, 순혈주의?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음,
좀 약간 배타성이라든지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음.
새로운 조직 문화를 받아들이는 거.
저는 이게 그 전에 우리가 산업화 시대, 그러니까 2000년 초중반까지는 우리나라 기업들은 사실은 그 조직 운영 자체가 그러니까 운영 효율의 극대화, 그러니까 뭐 막말로 까라면 까라는 식의 문화가 그때 그렇게 근무를 했잖아요. 뭐 지금 우리가 뭐 주 52시간도 이야기를 하고 뭐 워라벨 뭐 이러면서 밸런스도 이야기를 하고 이러지만 그 당시는 사실 그런 것 자체가 허용되지 않는 시대였잖아요. 늘 밤 10시.
예,
저도 옛날에 그 기업에 있었을 때는 평균 퇴근 시간 10시, 11시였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 7시 회의였거든요. 그럼 사실 집에는 가서 잠만 잠깐 자고 그 뭐 하숙생 비슷한 생활을 했는데 그 당시 그게 당연한 시대였고 그런 조직 문화에서는 순혈주의 안에 버티기 어려웠죠. 그런데 최근에 이제 흐름이 좀 바뀐 게 중에 하나가 저는 4차 산업이라 봐요. 그리고 또 하나는 2000년 중반부터 우리 기업들이 글로벌 1위 기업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깃발을 꽂고 고지는 직이다라고 해줄 게 없이 내가 깃발을 꽂아야 되고 내가 새로운 걸 만들어내야 되는, 즉 first mover로 가는 시대가 되다 보니까 그 이전에 군대식 조직 문화로 한번 가보자, 뭐 해보자 이런 식의 새마을운동 문화로는 이게 기업이 더 이상 종속하기 어려운 시대가 된 거죠. 그러니까 기업들이 새로운 걸 바라다 보니까 그 외부에서 영업을 할 수밖에 없는 게 되고, 또 하나 가장 큰 트렌드 변화는 산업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 이전에는 자동차는 자동차만 잘하면 되는 시대였고 반도체는 반도체만 잘하면 되는 시대였는데 지금 보세요. 삼성전자가 자동차 전장 사업을 합니다.
그렇죠.
예.
예,
LG전자도 자동차 전장 사업을 해요. 반대로 현대차는 반도체나 IT, AI를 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더 이상 순혈주의 가지고는 그 기업들이 종속할 수 있는 답을 내놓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 산업 경계의 무너짐, 그리고 4차 산업, 또 하나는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미 글로벌 넘버원이 되기 시작하면서 이 순혈주의가 시대적으로 무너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